등차수열의 이제 첫째 항이 1 더하기 루트 2고요. 5항이 이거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돼. 보통 첫째 항은 어떻게 표기해요, 우리가? A 1 첫째 항이니까. 자, 5항은 뭐 어떻게 표시해요? A 5가 되죠? 그럼 저는 보통 이렇게 봐요. 얘들아, 그럼 몇 항 차이 나요? 4항 차이 나죠? 그럼 둘을 뺀 거, 즉 13 더하기 9 루트 2라는 거에서 1 더하기 루트 2를 빼면은요. 자, 몇 개 차이 난다고 얘들아? 몇 항 차이 나?
4개.
4개 차이 나기 때문에 공차가 몇 개 나와야 돼?
4개.
4D가 나와야 돼요. 이해돼요? 무슨 말인지 쉽죠? 그지? 맞잖아. 제 1항과 5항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 빼주면 4항 차이가 나죠? 그러니까 둘을 뺀 게 4D가 된다. 자, 13 빼기 1은요 12가 나오고 9루트 2 빼기 루트 2가 뭐야? 더하기 8 루트 2가 나오고 그게 몇 D다? 4D고요. 양변에 4분의 1 곱하면 뭐 나와요? 그래서 3 더하기 2 루트 2 이렇게 하면 이게 D가 되겠죠? 납득돼요 얘들아? 답 몇 번이 답은? 그래서 4번이 된다는 얘기야. 이거 이해돼요?